우표 수수께끼. 벌써 마지막 수수께끼죠? 아, 별거. 오, 잠시만, 오십 개짜리? 십에서 백 원짜리 우표가 섞여서 모두 팔백 원 분의 우표를 사왔다. 먼저 백 원짜리 우표를 잘라낸 후 남은 것도 백 원씩 사용할 수 있도록 잘랐더니 각각의 모양이 모두 다른 일곱 개의 조각이 되었다고 한다. 어떻게 잘랐을까? 백 원짜리 우표를 잘... 백 원. 백 원을 만들라는 거야? 레몬 게임이네? <laughs> 이거 레몬 게임이잖아? 어. 일곱 개, 일곱 개의 조각을 내야 되는 거지, 이거를. 자, 일단 백 되는 걸 봐보자. 이거 백 되죠? 레몬 게임이라 이제 보여. 이것도 백 되죠? 잠시만. 이렇게도 백이 되는데, 아, 백이 안 되네. 잘, 잘못했다. 아, 이게 왜소, 이게, 이게, 이게 그 쫓겨나네. 한 번에 이어져 있어야 되는 거잖아. 저 육십. 여긴 팔십밖에 안 돼. 이렇게도 백이 되네. 자, 일단 레몬 게임 생각해보자. 레몬 게임도 높은 수부터 부셔야 된단 말이지. 팔십이 지금 되는 게 팔십이랑 이십과 팔십, 십 이거밖에 없어. 구십도 세 가지에 지금 십이 있네. 이건 좀 아껴 먹어야겠다. 일단 십 다 빼도 좀 빼두고 칠십. 칠십 되는 거 이거밖에 없죠? 그럼 여기 십은 써야 되죠? 이 둘 십이 구십짜리 십인 거죠? 요렇게도 백이 되고 요렇게도 백이 되는데 지금 육십, 칠십, 어? 이렇게도 지금 백이 되거든요? 그러면 삼십씩 하면 여기도 이제 백이 되고 이 구십, 십도 백이 된단 말이지? 그럼 여기도 이제 이렇게 백이야. 칠십. 다 나왔다. 이거구나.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잘라. 하나, 둘, 셋, 넷, 다, 잠시만. 여, 일곱. 컷!
That should do it. Every puzzle has an answer.
아, 수수께끼 너무 쉽다. 그냥, 아우, 그냥 너무 쉽네. 그냥, 어우. <laughs> 이건 레몬 게임에서 맞, 이건 사과 게임을 해가지고 맞췄다. <laughs> 사과 게임 고맙습니다. 사과 게임 구십과 팔십부터 부셔야 됐던 사과 게임의 룰을 기억하고 해낼 수 있었습니다. 오케이, 그럼 수수께끼 컷.